YANGCHEON Now.
한 주간의 양천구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는 오월 십오일부터 십칠일까지 양천구청 일대에서 Y교육박람회 이공이오를 개최합니다. 올해로 삼 회째를 맞는 Y교육박람회는 그린스쿨링, 지구가 교과서가 되다를 주제로 기후위기 시대에 대응하는 미래 교육 방향을 제시할 예정인데요. 미래교육박람회, 진로진학박람회, 교육포럼 및 강연, 전국 청소년 경진대회, 평생학습축제, 키즈플레이존 등 여섯 개 분야 서른두 개 프로그램으로 진행됩니다. 특히 그린스쿨링 체험존, 디지털 융합 창의수학존 등 체험 중심 콘텐츠가 강화되었으며 교육포럼 강연 프로그램에는 김경일 교수, 궤도, 김석훈, 미미미누 등 다양한 분야의 인기 연사들이 총출동합니다. 또한 온 세대가 함께하는 평생학습 축제와 어린이들을 위한 키즈플레이존 등 가족 참여 행사도 마련되니 많은 관심과 성원 바랍니다. 전기차 화재 우려 해소와 충전시설 안전 강화를 위해 전기차 충전 인프라 안전시설 지원에 나섭니다. 지하주차장에 전기차 충전시설을 갖춘 공동주거시설과 소규모 주택을 대상으로 안전설비 설치 비용의 오십 퍼센트를 지원하는데요. 주차장 면수에 따라 최소 삼백오십칠만 원부터 최대 천사백이십팔만 원까지 지원합니다. 지원 품목은 배터리 이상징후 관제 시스템, 열화상 카메라 등 아홉 개 항목이며 신청서와 함께 필요 서류를 구비해 양천구청 환경과로 신청하면 됩니다. 오월부터 반려동물 문화교실을 운영합니다. 올해는 온라인 교육을 신설하고 실내 교육과정을 도입해 지난해보다 수강 인원을 대폭 확대, 총 사백육십삼 가구를 대상으로 진행하는데요. 온라인 교실은 위생미용, 응급처치, 수제 간식 수업으로 진행되며 현장 교육과정은 함께하는 체험교실, 반려동물 돌봄교실, 행동교정 산책교실로 운영됩니다. 현재 접수 중에 있으니 프로그램에 대한 자세한 내용과 신청 방법은 구청 홈페이지 공지사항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